네, 마지막 발표를 바로 이어서 듣겠습니다. 한국기계연구원의 미래 국방력 강화를 위한 한국기계연구원의 역할과 발전 방향에 대해 발표하실 정정훈 국방기술연구개발센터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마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지엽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그 미래 국방력 강화를 위한 우리 한국기계연구원의 역할 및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어느 분이 말씀하셨지만 오늘의 키워드는 과학기술 그리고 미래, 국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학기술은 제일 마지막에 좀 말씀을 드리고 국방과 미래에 대한 그 관련 얘기를 시작으로 발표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얘기하십니다. 국방은 한 국가의 돈과도 같다. 사실 그 평안할 때 우리가 위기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우리 역사에서 봤듯이 임진왜란과 같은 그런 비극적인 아마 사건을 맞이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 자리는 그 좌전에서 얘기하고 있는 아마 유비무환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굉장히 소중한 그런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 뉴로맨서라고 SF를 그 소설을 쓴 작가 윌리엄 깁슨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분은 여러분이 지금 쓰고 계시는 사이버스페이스라는 그 용어와 개념을 처음으로 만들었던 분인데요. The future is here. It's just not widely distributed yet. 예, 미래는 이미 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게 준비가 되지 않는다면 아마 저희는 이 미래가 주는 어떤 굉장한 혜택을 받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도 굉장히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유의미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부터는 그 한국기계연구원의 그 국방 관련 연구개발 동향을 연구조직 분야 대표적인 성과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미래 국방력 강화를 위해서 기계연의 새로운 역할, 발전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죄송한 얘기지만 이 내용은 저희 아직은 개인적인 견해이고 우리 기관의 공식적인 입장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제언이라고 얘기했지만 사실 제가 연구소에 입소해갖고 거의 26년 동안 주로 이 해군 일을 해왔는데요. 그걸 하면서 갖고 있는 어떤 고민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제언이라는 형태를 빌어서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마련을 해봤습니다. 네, 기계연의 일단 연구 조직 분야 대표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한국기계연구원은 아까 원장님 개사 때도 말씀드렸지만 80년대 초반에 함정을 시작으로 해서 전차, 로봇, 무인기 등의 관련 오랜 기술 개발 경험 및 노하우, 그리고 우수한 연구 인력 및 국내 네트워크, 그리고 세계적 수준의 시험 시설, 그리고 최첨단 modeling and 시뮬레이션 도구 및 운영 융합 등을 통해서 그간 대한민국의 국방기술 발전과 또 좋은 무기체계 획득에 상당한 기여를 해왔다고 저희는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2016년 10월에 부원장님 산하의 그 운영체 조직으로 국방기술연구개발센터를 설치해서 운영 중에 있는데, 운영 목표는 국방기술 분야 간의 어떤 융합 협업체계의 구축을 통해서 보유 핵심 기술의 고도화 및 미래 첨단 기술을 발굴하고 개발하자. 그래서 조직도 핵심 기술 고도화 연구팀과 미래 첨단 기술 연구팀으로 나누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구개발 분야는 일단 핵심 기술 고도화 분야는 그동안 저희가 국방 분야에서 잘해왔던 강점 기술을 더욱 고도화하기 위해서 함정 생존성, 절연장치, 탑재 장비나 부품들의 어떤 신뢰성 시험평가 이런 쪽에 좀 중점을 두어서 연구를 하고 있고요. 미래 첨단 쪽은 가스터바인 등의 동력원, 그리고 추진체, 로봇 및 무인함, 그리고 나노 소재, 소자 공정, 그리고 복강용 가공 및 부품 소재 기술을 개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대표적인 성과는 일단 함정 생존성 관련해서는 저희들의 일단은 개발한 기술은 대한민국 해군 신주 함정에 거의 적용돼서 지금 활용되고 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저희가 그 수중 폭발 충격응답 시뮬레이션 기술 같은 경우에 대우조선해양이 이전을 통해서 대우조선해양이 태국의 호위함을 수출하는데 많은 지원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연평해전 때는 충돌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우리 아함의 그 함수 보강 방안을 제시했고, 천안함 때는 선체구조 손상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침몰 원인을 규명하는 데 그 국가 현안의 해결을 하는 데 많은 지원을 했다고 생각하고요. 극저온 냉동기 같은 경우는 액체 질소 영하 196도씨 이하의 온도에서 정밀 영상 구현을 통해서 군수용 망원경, 감시 장비에 사용되는 적외선 야간 투시경 핵심 부품을 개발해서 K1 전차에 적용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피 1리터 이하, 그리고 출력이 리터당 500와트인 무인정찰기, 무인차량, 이동형 로봇에 적용할 수 있는 고에너지 고출력 주도권 전원으로서 마이크로 터바인 구성품, 초고속 로터, 그리고 베어링 등을 개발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과제로서 국과연이 주관하고 계시고 기계연을 포함해서 10개 기관이 참여하고 있는 120kg급 군함 로봇의 양팔 설계 및 해상 기술을 개발했고요. 아마 곧 군사용으로 무인군함 활동 실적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미래 국방력 강화를 위해서 한국기계연구원의 어떤 새로운 역할 및 발전 방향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아시겠지만 지난 8월 16일 날 아까 우리 박정영 센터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과기부, 국방부, 방위사업청이 과학기술 기반의 미래 국방 발전 전략을 추진한다를 언론 보도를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가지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국가 R&D 역량을 활용하는 첨단 국방기술 발전을 위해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국가의 과학기술 역량을 결집 활용해서 혁신적인 미래 국방기술을 확보하자. 그리고 민간 협력체계 구축, 그리고 4차 산업혁명 기술 조기 실증 추진 등의 협력 생태계 구축, 그리고 끝으로 국방 R&D 체계의 혁신성과 개방성을 증대하자라는 그 목표를 가지고 이 발전 전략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네 가지의 추진 과제가 있습니다. 미래 선도, 중점 협력, 혁신 국방, 협력 생태계. 그중에서 저희 같은 이 민간 정출연의 연구자 입장에서는 이 과학기술정통부가 주도하는 이 미래 선도 분야입니다. 물론 지금 방위사업청에도 국방 관련 기초원천, 응용 연구를 할 수 있는 예산이 있지만 생각해보면 굉장히 그 국가 R&D 예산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작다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과기부는 그 미래국방 R&D를 신설하겠다. 그래서 지금 서울대 법안전융합연구소를 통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위한 기획 사업을 하고 있고요. 아마 그게 되면 2020년부터 아마 큰 국가 R&D 프로젝트가 아마 런칭될 거라고 생각되고, 또 하나는 박 센터장님이 얘기하셨듯이 출연연 또는 대학의 어떤 기술 분야별로 미래 국방을 좀 담당할 수 있는 연구협력센터를 설치해서 운용하겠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추진 전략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작년에 그 과기부하고 국방부 양 장관께서 MOU를 체결하신 이후에 그 출연연의 연구기관장, 그 6개 기관이죠. 그 국방 쪽은 국과연이, 그리고 이 민간 정출연에는 기계연을 포함해서 원자력연, 그리고 항우연, 그리고 과기연, 그리고 그 전톤연, 이렇게 6개 기관이 참여해서 연구기관장 협의회를 구성하고 상호 업무 협약을 올 1월에 체결하고 실무위원들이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미래 전장의 특징 그리고 기술 발전의 방향을 통해서 8개 핵심 요소 기술을 한번 도출해 봤습니다. 이것이 확정되어 있는 것은 아니고 이런 키워드로 가져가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무인화부터 시작해서 초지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가야 될 건지를 각 기관이 한번 주도적으로 한번 작성해보자. 그래서 아까 무인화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항우연이, 국방소재 같은 경우는 재료연구소가, 기타 등등 생존성을 저희 기계연이 한번 중점적으로 작성을 해봤었습니다.
한국기계연구원은 우리 박찬원 원장님이 계셔서가 아니고 취임하시면서 굉장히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좀 발빠른 선제적 대응을 위해서 그 4차 산업혁명 R&D 센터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굉장히 중요한 저희가 연구단이 있는데, 하나가 국가과학기술연구회에서 하고 있는 융합사업을 하고 있는 금속 3D 프린팅 융합연구단이 있습니다. 이것은 금속 프린팅 기술과 그 프린터를 직접 설계 제작하는 연구를 하고 있고, 또 하나는 글로벌 프론티어 사업단으로서 물론 기계연에서는 법제상 어쩔 수 없이 독립 운영되고 있지만 파동에너지 극한 제어 연구단입니다. 여기서는 주로 메타물질을 활용한 다양한 그 분야의 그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특히 이 메타물질을 이용해서 그 국방 분야의 스텔스 기술에 굉장히 방점을 찍고 지금 활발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5개의 기존 연구본부와 이 2개의 운영체 그리고 2개의 어떤 그 연구사업단을 중심으로 이 미래 국방의 어떤 그 기여할 수 있는 저는 준비 태세가 이미 다 되어 있다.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가야겠느냐. 아무래도 기계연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동안의 경험이나 어떤 그 실적을 봤을 때는 일단 생존성을 중심으로, 그리고 미래 동력 및 추진, 무인화, sensing, 초지능 분야의 미래기초 원천 기술을 개발하고 플래그십 프로젝트를 발굴 및 추진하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의 연구협력센터로서 가칭입니다. 생존성 연구협력센터를 과기정통부로부터 지정을 받도록 노력을 하자라는 것이 일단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생존성 연구협력센터가 가야 될 방향을 저희들은 비전, 목표 이렇게 3대 중점 추진 과제를 한번 만들어 본 적이 있습니다. 비전은 미래 무기 체계에 대비하는 선제적이고 통합적인 생존성 향상을이라고 두고요. 목표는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의 무기 체계 경쟁력이 수상함 8위, 잠수함 9위, 그리고 기동전투 7위, 고정익 11위, 해정익 11호, 지금 이게 2016년 기프먼에서 발표됐던 국방과학기술 수준조사에서 나온 건데, 이런 거를 봤을 때 우리가 한번 이 생존성 분야의 기초 원천 기술 개발로 세계 5위권의 우리 무기 체계들을 진입시킬 수 있는 그런 독자 기술을 확보하는 거로 이렇게 담대하게 한번 잡아봤고, 특히 보시면 이 생존성 기술 분야는 상대적으로 다른 국방 기술 분야 중에서도 좀 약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생존성은 우리의 무기 체계 그리고 우리 승조원의 진짜 생존과 직결된 거기 때문에 대부분 군사기밀입니다. 그래서 이걸 독자적으로 개발하지 않으면 외국의 협력을 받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이게 상대적으로 기술 수준이 낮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상함 73, 잠수함 73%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함정 기준으로 봐서 한 90도까지 달성시켜보자. 이를 위해서 세계 중점 추진 과제로서 첨단 무기 체계의 통합 생존성을 극대화하자. 운용자의 보호 능력 증강 강화, 그리고 생존성 통합 솔루션 허브를 구축하자. 이 세 가지 추진 과제를 마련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실행 전략으로서 일단 그 무기체계의 통합 생존성 극대화와 운용자의 보호 능력 증강 강화라는 측면에서 기술 개발 추이를 살펴봤고 출연연에 갖고 있는 강점 기술을 가지고 어떤 분야에 좀 타겟팅을 하면 좋겠느냐. 이거를 만들 때는 저희 기계연뿐만이 아니라 원자력연, 과기연, 그리고 생명연, 화학연이 공동으로 한번 관련 기술들을 도출해 봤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점 기술에 보시면 피격성 감소 같은 경우에는 메타포면 스텔스 설계 기술을 개발한다든지, 그리고 운용자 같으면 화생방 보시면 조기 진단 이런 관련 기술을 개발하는 걸로 이런 분야가 중점적으로 연구돼야 될 거다 이렇게 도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생존성 연구협력센터는 제일 중요한 게 소요군이죠. 그리고 국방 관련 연구소들, 국방뿐만 아니라 기품원, 그리고 카이다, 이 인문사회 기관이죠. 한국국방연구원, 그리고 민간 정출연, 대학, 방산업체, 그리고 국외 전문가들을 다 이렇게 잘 네트워킹할 수 있는 진짜 엄밀한 허브로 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제 제가 고민하고 있는 몇 가지들을 제언이라는 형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속도의 차이 문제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무어의 법칙이 이 고든 무어가 일렉트로닉의 자기의 법칙을 발표한 게 1965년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 컴퓨터 칩의 집적도, 성능으로 봐도 되겠죠. 이것이 봤더니 2년마다 2배씩 증가하더라. 최근에 이제 이게 18개월로 발표해졌지만, 그리고 무어가 뭐라고 썼냐면 그 당시에 이게 10년 정도는 지속할 것 같다. 근데 무어도 틀렸죠. 그렇죠? 왜? 무어의 법칙이 지금까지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2년에 2배씩이면 50년이 지금 지났으니까 지금 무어와 비교해보면 2에 25승입니다. 그러니까 이 물리학자 우리 알베르트 바틀렛이 얘기했지만 인류의 최대 장점은 뭐냐? 지수함수. 다시 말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뭔가가 변해간다는 걸 이해하지 못한다. 여러분들도 2배, 4배, 8배, 16배까지는 되겠지만 2의 25승은 그 당시 기점으로 하면 3,300만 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런 시대에 저희가 몇 년 후를 예측한다? 이건 아마 어불성설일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어떤 트렌드를 바탕으로 그래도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을 계속 유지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무기체계 획득에서 가장 큰 문제가 이겁니다. 소요재기에서 전력화되는데 굉장히 장기가 걸립니다. 특히 함정 같은 경우 15년 이상이 걸립니다. 그러면 소요재기가 돼서 설계를 하면서 야, 이 기술을 쓰자 해서 나오면 결국 그 기술이 15년 후에 이제 구현되는 거죠. 그래서 가보시면 가장 최신 함정에도 지금 사용되고 있는 PC는 지금으로 보면 현재 시점에서 보면 굉장히 out of date입니다. 그래서 이 무기 체계를 획득하는데 가장 큰 생존의 문제가 뭐냐? 이 기술의 진보화 문제입니다. 근데 지금같이 이렇게 기하급수로 발전하는 이 환경 속에서 과연 이 기술의 진보화를 어떻게 더 우리가 완화시킬 수 있을 건지 이 부분이 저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마 이게 혁신적이고 파괴적인 이 기술들을 적시에 적용해서 기술의 진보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게 무기체계 획득 관련 전반적인 프로세스, 규정, 절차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으면 아마 저는 저희들이 여기서 얘기하는 신기술이 어떻고 이런 것들이 실제 무기체계에 적용화돼서 전력화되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패러다임의 문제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4차 산업혁명을 얘기하면서 이걸 기술혁명으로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감히 말씀드리지만 4차 산업혁명은 기술의 혁명이 아니다. 패러다임의 혁명이다. 잘 아시겠지만 1차, 2차, 3차 산업혁명이 지향했던 패러다임은 동일했습니다. 그 동일함이 뭐냐? 대량 생산에 의한 획일화, 그리고 효율화의 극대화를 위해서 중앙집중, 그리고 폐쇄적인 시스템으로 가는 거였습니다. 이것이 효율의 극대화를 위해서는 제가 볼 땐 가장 좋은 선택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4차 산업혁명은 이 1, 2, 3차의 패러다임의 반작용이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제는 소품종 다량 생산에 의한 대량 맞춤이다. 그리고 중앙집권이 아니고 분권이다. 그리고 폐쇄성이 아니고 개방성이다. 이거를 통해서 자율성을 극대화하자라는 겁니다. 근데 한번 이 4차 산업혁명이 지향하는 이 패러다임을 보십시오. 맞춤, 분권, 개방성. 이거는 군의 조직하고는 전혀 안 맞는 얘기예요. 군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거는 일사분할하게 하기 위해서는 획일화, 중앙집중, 폐쇄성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딜레마가 있는 거죠. 자, 국방에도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기술을 써야겠는데 만약에 이런 패러다임의 변화 없이 기술을 단순한 도구로 쓴다면 제가 볼 때는 저희는 굉장히 뇌는 굉장히 올드한 생각을 가지고 손에만 아마 굉장히 첨단 도구를 갖는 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런 기술 적용은 얘기를 많이 하는데 군의 직제는 작전 개념과 계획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특히 저는 앞으로 승조원은 저희 워파이터들은 저희하고 DNA만 같을 뿐 전혀 다른 인류다. 이 디지털 세대 이 젊은이들의 문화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저희들은 아마 좋은 무기 체계를 아마 그들에게 못 만들어줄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가 늘 얘기하는 겁니다. 신신익선이다. 과학기술자들은 새로운 것이 늘 좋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첨단 과학기술이 전쟁에서 속전속결의 승리를 보장한다고 지속적으로 강조되어 왔지만 역사는 많은 경우 이러한 주장이 틀렸음을 보여줍니다. 일례로 가장 최근의 전쟁이었던 미국과 이라크 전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전쟁이 개전과 더불어서 미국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부시 대통령이 개전한 지 한 1개월 반 만에 2003년 5월 1일 날 공식적으로 종전을 선포했습니다. 그럼 이 전쟁이 거기서 끝이 나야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2011년 12월 18일까지 무려 8년 6개월이 지속됐어요. 이때 생각지도 못하던 이라크 반군의 급조 폭발로 또 자살 테러 공격, 이거에서 미국이 엄청난 피해를 입었었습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미국이 쓴 이라크 전쟁에 쓴 돈이 여기 보이는 것처럼 1000조 원. 그리고 이 과도한 첨단과학 기술의 적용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무기체계 획득 비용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에 취역한 꿈의 구축함, 미국의 줌왈트 클래스 DDG 1000이라는 그 구축함은 정말 전 세계 해군이 부러워합니다. 당초 계획은 굉장히 많은 척수를 획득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미국 해군은 결국은 세 척으로 획득을 그만뒀습니다. 그 이유가 뭐느냐? 너무나 많은 획득 비용이 듭니다. 여기 보시면 2008년 기준에 7척을 획득하는데 미 해군은 174억, 대략 18조겠죠. 그리고 의회 예산청은 아니다. 60% 정도 증가된 아마 280억 원. 280억 불이니까 이게 아마 한 30조 가까이 됩니다. 근데 제가 미국에 가서 많은 분들하고 얘기했더니 줌왈트의 최종 획득 비용, 세 척의 획득 비용은 20조. 그러니까 구축함 한 척을 맺는데 7조가 들어요. 그래서 이게 가장 이유가 뭔가를 살펴봤더니 미국이 새로운 클래스의 배를 만들 때 신기술을 적용하는 게 4개였습니다. 4개 이상은 안 합니다. 근데 이 줌왈트에는 잘 알고 계신 것처럼 air gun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통합 전산 환경 구축, and 기타 등등해서 10개의 신기술을 썼어요. 그래서 미국 분들이 이 줌왈트 이후에 제가 학회에 가보면 국방 관련 학회 가면 제일 많이 나오는 화두가 뭐냐면 affordability.
이게 우리가 감내할 만한 비용으로 획득해보자. 그러니까 저희 이 과학기술인들은 늘 기술이 중요하다고 얘기지만 저희가 특히 국방기술을 할 때는 이 경제성은 예전에는 life cycle cost, 그러니까 총 수명 주기만을 생각했는데 이제는 초기의 획득 비용도 고려한 이 경제성을 고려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 이게 한국 환경에 맞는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저는 중요한 게 특히 한국에서는 아직도 저는 이 cheap kill의 이 재래식 비대칭 위협에 대해도 굉장히 제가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을 같이 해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첨단 기술과 적정 기술을 잘 섞어서 하지 않는다면 저희들은 굉장히 첨단으로 적을 무력화시킬 수 있지만 생각지 못했던 그런 재래식 cheap kill의 무기들에 굉장히 곤란함을 느낄 수도 있을 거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끝으로 굉장히 진부한 얘기입니다. 우리 과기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이 기다림과 지속 가능성입니다. 아까 우리 박용훈 위원께서 많이 얘기했지만 지금 얘기하는 혁신적, 파괴적 첨단 과학기술이 어느 날 뚝 나온 게 아니고 상당히 오랜 인고의 세월을 견뎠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알파고, 아까 말씀하셨죠. 알파고가 가능했던 이유는 Graphic Processing Unit 또는 Tensor Processing Unit으로 clustering한 저렴한 병렬 연산, 그리고 딥러닝으로 얘기되는 파괴적인 알고리즘, 그리고 기보라는 빅데이터가 없다면 알파고는 나올 수가 없었죠. 이 알파고가 나왔다는 의미는 뭐냐? 이것이 단지 지금 50년이 넘는 잠복기를 지나서 이제야 막 기하급수적인 성과의 가시권 영역에 들어섰다라는 걸 의미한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기다리지 않는다면 어느 날 갑자기 첨단 기술은 나올 수 없다. 그리고 지속 가능성이 왜 중요하냐? 이건 비유가 잘 된 건지 모르지만 방위사업청에서 국가의 관리하에 특정 분야의 특화 연구센터와 연구실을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성과를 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제일 아쉬움은 뭐냐? 이게 사업 기반으로 가다 보니 사업이 끝나고 나면 특정 연구센터나 연구실이 지속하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과기부가 추진하고 있는 출연연이 됐든 대학에 대한 연구협력 거점을 만들어 주신다면 이것들이 어떻게 지속 가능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책적 고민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손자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전쟁의 목적은 100번 싸워서 100번 이기는 게 최상의 방책이 아니고 부전승입니다. 저는 이 부전승을 하려면 상대방에 대한 전쟁 희망을 억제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부전승을 위해서는 아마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한 우리가 미래 국방력을 잘 확보하고 있을 때 아마 손자의 지혜를 우리가 아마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걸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